이번 영상은 여러분의 댓글에 따라 진행해 볼 겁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제 지인한테 몇 개를 받았거든요. 우선 방향키를 바꾸고 다이아 풀 세트을 만들라고 합니다. 그래서 계속 W키는 누르는데 뒤로 가니까 약간 적응의 시간은 필요할 것 같긴 해요. 그렇게 대충 적응은 했고 계속 이동해 줬습니다. 그러면 이제 나무를 캐고 지하로 내려가려고 했는데 조금 이거는 뭔가 뭔가 하잖아요. 아니 대공 갑자기 왼손과 오른손만 쓰라니, 그것도 마크에서 두 칸이요? 그리고 추가로 나무 도구 없이 바로 돌도구로 넘어가라는 것도 있는데요. 사실상 파밍을 해서 어느 정도 기반 자원은 모아줘야겠죠. 그래서 바로 배고픔을 채울 수 있는 먹을 거를 구해줬고요. 그 후에는 강을 넘고 산을 넘고 구독자 18만 명도 넘어야 하는데 좀 눌러줘요. 어쨌든 난파선을 발견했고 여기에서 보물 지도와 철도 얻어줬습니다. 그렇게 보물 상자를 열어줬고 기본적인 자원은 다 얻어줬습니다. 이제 다이아 풀 세트을 만들 거면 다이아 20개를 더 얻어줘야 하는데요. 그래서 바로 철곡갱이를 만들어줬고 지하에 내려가서 다이아를 많이 캐줬습니다. 그렇게 18개까지 얻어줬는데요. 이제 6개만 더 얻으면 되는데 앞에선 좀비가 오고 뒤에선 스켈레톤이 오는데 이거 어떻게...